자, 여러분들은 어느덧 이 차 함수의 마지막 그 수업 시간이 됐습니다. 자, 오늘까지 여러분들이 그 이 차 함수로 공부하시느냐고 굉장히 고생이 많으셨는데요. 자, 마지막 활용 문제를 그 선생님이 어, 좀 이렇게 그 쉽고 평범하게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활용의 끝부분은 너무나 난이도가 높아서 여러분들이 접근하기조차도 어렵지 않느냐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요. 어, 오늘은 다른 시간에 비해서 조금 강의 시간도 좀 짧게 하고 좀 이렇게 어, 좀 이렇게 쉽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차함수의 활용 마지막 문제 어, 나도 앞으로는 뭐 그 정도는 뭐 나도 풀 수 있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한번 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함수의 활용은요, 일반적인 활용법하고 똑같습니다. 이차함수의 활용은 일반적인 그 나머지 그 활용 문제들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첫 번째, 어, 변수 x와 y를 정합니다. 문제의 뜻을 좀 파악을 해가지고, 자, 내가 뭐를 x, 뭐를 y로 놓을지를 먼저 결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함수의 식을 세웁니다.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이제 함수의 식을 세우는 거죠. 자, 그리고 삼 번 답을 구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그 내가 구한 답이 맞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항상 뭐 일 차 방정식의 활용, 일 차 함수의 활용, 연립 뭐 방정식의 활용, 그 다음에 부등식의 활용, 어, 뭐 다 하여튼 말은 굉장히 쉽지 않았습니까? 아, 근데 이제 실제 부딪혀 보면 좀 어, 어려움이 조금 예상이 됐었는데, 어, 그런 활용 문제 중에서 최고 어려운 게 이 차 함수의 활용이겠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갖게 된다면 뭐 나머지 애들은 뭐 별것도 아닙니다. 자, 문제를 통해서 어, 선생님이 그 여러분들한테 힘들고 어렵다는 이미지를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어, 자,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인 끈으로 만들 수 있는 직사각형의 최대 넓이와 그때 가로, 세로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한테 주어진 그 끈은 어, 전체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내가 이걸로 직사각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뭐 직사각형, 그러니까 활용 문제는 그림을 그려보면은 참 이게 그 좀 상당히 뭐 식을 세우거나 그럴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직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직사각형 그려놓고 뭐 x하고 y 뭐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x하고 y로 뭐 좀 놔야 되는데, 자, 그러면 가로를 갖다가 뭐라고 놓느냐면 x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우리가 가로 세로 뭘로 놔야 되니까 일단 가로를 x로 놓으면, 자, 세로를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는 겁니다. 세로를. 자, 여러분들 만약에 어, 여기에서 이거를 갖다가 y로 털거든?
자, 직사각형의 넓이라고 했습니다. 최대 넓이, 직사각형의 최대 넓이. 그러면 내가 가로를 x라고 하고 혹시 넓이를 y라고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뭐, 선생님이 뭐라고 하나요? 자, 그러면 자, 넓이를 y라고 봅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세로 어떻게 할 건데? 세로, 세로, 세로. 자, 주어진 끈의 길이 얼마라고 했습니까? 이십사 센티미터. 자, 그러면 세로의 길이는 얼마인지 선생님이 굳이 y로 놓지 않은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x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십사 빼기 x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끈 전체가 이십사 센티미터라고 했기 때문에 가로하고 세로만 더하면 이거에 얼마? 그렇죠. 자, 반끈입니다. 자, 그래서 얘가 십이 빼기 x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럼 어때요? 자, 우리가 가로의 길이를 x로 놨고요. 넓이를 y로 놔서 x하고 y와 관련된 식을 그러면 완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직사각형의 넓이는 자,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x 곱하기 십이 빼기 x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곱해보면 자, 십이 엑스 빼기 x 제곱. 자, 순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자, 제곱이 앞에 있는 게 좋죠. 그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넓이의 최대, 넓이의 최대, 넓이의 최대. 어, 그럼 이거 최대, 어? 최대? 방금 전 시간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게 뭡니까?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값 배웠죠? 어느 경우에 최대값을 가졌었죠? 그렇죠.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일 때. 그럴 수밖에 없구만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난 시간에 하던 대로, 하던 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딱 보는 순간 완전 제곱식을 만들고 싶어지죠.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자, 이걸 이로 나누시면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플러스 일. 그만큼 빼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완성 들어갈 텐데, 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 되죠. 자, 지금 뭡니까 이게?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y, y의 최대값이 얼마라는 겁니까 이게? 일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선생님이 대형 사고를 쳤네요. 그죠? 십인데 이라고 썼어요. 자, 그럼 여기다가 어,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써주면 되죠. 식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아, 마지막에서 이렇게 당황하면 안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로 나눠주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육이 됐죠? 자, 그러면 육, 육, 삼십육 빼기 삼십육. 더해준 만큼 빼줘야 됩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의 제곱 마마 뿔 돼서 삼십육이 되죠. 자, 뭡니까? x가 육일 때 최대값 얼마를 갖는다? 삼십육을 갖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자, 그러니까 넓이가 삼십육이라는 거죠. 가로가 육일 때.
어, 넓이가 삼십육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가로가 육이면은요, 가로가 육이면 x가 육이라는 거니까, 자, 뭐 세로의 길이도 구해보라고 했는데 x에다 육 넣으면 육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가로 세로가 각각 육, 육일 때 넓이가 삼십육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자, 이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뭐를 알 수 있냐면, 어, 주어진 끈의 길이가, 끈의 길이가 일정할 때는 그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일 때 넓이가 가장 넓다? 정사각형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문제를 푸시겠습니까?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로? 아니죠. 만약에 이런 문제라면은 이거를 푸는 게 아니라 어떻습니까? 정사각형 가로 세로 십이 센티미터, 오케이. 자, 육, 육 날아가죠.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풀어버릴 테니까, 이거는 뭐 여러분들은 앞으로 만약에 그런 문제가 나온다면 그냥 하나 주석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이 그 이 차 함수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그 한 문제만 풀려서 보내기는 선생님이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서비스 문제 하나 더, 서비스 문제 하나 더. 자, 자, 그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자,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좀 독특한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여러분들이 이제 실력이 조금 level up 됐기 때문에, 자, 좀 어려운 문제를 하나 예를 들어 보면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필 이 문제가 되겠죠. 자, 일 번, 이 번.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부채꼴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채꼴. 부채꼴이 있는데, 어, 내가 이 그 부채꼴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 실이나 철사든가 뭐 상관없습니다. 어, 부채꼴을 만들기 위해서 만약에 뭐 모양을 일정하게 하려면 뭐 좀 딱딱한 철사가 있어도 되겠네요. 자, 철사를 내가 몇 센치를 준비하냐면 이십 센티미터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부채꼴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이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야 될까요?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그 이 차 함수의 활용 문제 푸는 방법은 내가 일단 뭐 미지수로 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자, 이 반지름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반지름의 길이를 x라고 합시다. 본능적으로 나는 x라고 나는 얼이라고 하고 싶은데요. 이런 사람도 있을 겁니다. 자, 괜찮습니다. 얼로 놓는 게 더 일반적이죠, 사실은. 음. 어, 부채꼴이니까. 자, 그런데 그냥 x로 놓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봐오던 모양을 그대로 보여, 그, 보여주기 위해서. 자, 그러면 얘가 x면 여기도 얼마입니까? x죠. 자, 그리고 여기는 얼마냐면은 얘가 이십 빼기 얼마가 됩니까? 이엑스가 되죠. 이게 엑스엑스 있습니다. 자, 이십 빼기 이엑스. 자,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를 뭐라고 하자? y라고 하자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미지수 x, y 정했고 각각의 그 문제를 다 이렇게 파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식을 만들어야죠. 자, 여러분들 부채꼴의 넓이 어떻게 구하는지 아십니까? 어, 중심각 안 나오죠? 못 구하는데요. 자, 어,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자, 이분의 일 얼 엘입니다. 이 얼은 반지름의 길이고요. 그 다음에 이 엘은 호의 길이가 됩니다.
자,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도 몰라? 얼레리? 얼렐. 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 공식으로 들어가면은, 자, S는 이분의 일, 자, 반지름 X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호의 길이입니다. 이 L이. 자, 그러면 이십 빼기 이엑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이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X 곱하기, 자, 십 마이너스 X. 풀어 써서 정리까지 들어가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x제곱의 계수가 일이 아닌 다음에는 다 묶어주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자, 이로 나눠줍니다. 자, 그러면 오, 이십오에다가 이십오 빼줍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마 뿔 이십오가 되는 겁니다. 자, 즉 반지름의 길이가 몇 센티일 때? 오 센티미터일 때. 에, 저 부채꼴의 넓이는 최대가 이십오가 된다는 것을 자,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이 방법까지 아신다면 이차함수의 활용 최강자 반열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디 가서 요거 딱 한방 여러분들이 친구 어렵다고 하는데 풀어 제껴주면 어, 친구들이 여러분들을 어, 남다른 눈빛으로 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차함수 공부하시느냐고 고생하셨고요. 어, 다음에는 이제 삼 학년 이 학기 에, 과정을 가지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